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도 그리스도 예수와 함께 생명나무로 나아갑니다. 자, 오늘 아가서 이 장이죠. 이 장 가시면 삼 절에 제가 생명나무로 나간다고 그랬죠. 오늘 그 생명나무 한번 봅시다. 삼 절에 이렇게 돼 있어요. 남자, 남자들 중에 나의 사랑하는 자는 숲풀 가운데 사과나무 같구나. 내가 그 그늘에 앉아서 심히 기뻐하였고 그 열매는 내 입에 달았다다. 이 사과나무를 바로 생명나무라 그래요. 사과 너무너무 잘 달리고 있죠. 이 사과가 굉장히 내, 내게 달고 어, 그리고 시원하였다라고 표현을 하고 있죠. 자, 이 사과나무는 어, 생명나무는 대신은 예수 그리스도를 얘기하고요. 그 입의 열매는 내 입, 열매는 내 입에 달았도다. 아, 생명나무는 생명을 낳는 것이죠. 그렇죠? 그러니까 얼마나 달콤하겠어요. 자, 사 절에 이렇게 되죠. 그가 나를 인도해 잔치집에 들어갔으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이로구나. 잔치집에 들어갔대요. 잔치집. 이 잔치집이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베아트 하야인이라는 말인데요. 이것은 포도주의 집 이런 뜻. 에, 에, 이 에, 잔치집, 혼인잔치, 가나 혼인잔치죠. 요한복음 이 장에 가면 예수님의 첫 기적이 가나 혼인잔치에서 물을 포도주로 만드는 사건을 허락하셨잖아요. 그 물이 포도주로 되는 것 같이 우리의 신앙이 예, 바뀌어지는 거죠. 우리의 모든 어, 이전의 모든 음, 상태가 이제 율법에서 복음으로 바뀌어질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가 이제는 구속을 버리고 새로운 하나님의 언약 안으로 들어오는, 그리고 불순종이 아닌 순종으로 들어오는 그런 단계, 또 세상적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것으로 바꾸어지는 새로운 피조물이 되는 현상을 물이 포도주가 되는 그 기적을 통해서 말씀을 하는데, 잔치집에는 반드시 포도주, 그것도 질 좋은 포도주가 있어야 되는 거죠. 오늘 그래서 아가서 이 장에서는 이 잔치집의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잔치집. 잔치집에 들어가서니 그 사랑은 내 위에 깃발, 깃발, 여호와 니시의 깃발이에요. 여호와 니시의 깃발. 이 깃발로 인해서 어떻게 해요? 기쁨이 충만하다는, 승리다는 승리. 자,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해줘. 육 절에 보니까 어, 그가 왼팔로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팔로 나를 안는구나. 이제 신랑이 신부를 팔베개에서 이렇게 품에 안는 모습을 지금 묘사하고 있죠. 그래서 왼팔로 왼팔로 내 머리를 고였대요. 예, 왼팔로 고였다는 왼쪽은 어, 어떤 어, 오른쪽은 늘 하나님 편이잖아요. 의의 편, 그죠? 의의 편이요, 빛의 자리에 있습니다. 왼쪽은 반대죠. 그래서 양과 염소의 비유를 할 때도 양은 오른편, 염소는 왼편이었죠. 그래서 왼편은 어둠이에요. 어둠을 감춰 왼편으로 내 머리를 고인다는 것은 머리를 받쳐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 슐라미 여인이 이전 시간에도 말씀하신 자기 피부의 검음에 대해서 얘기하고 솔로몬의 휘장에 대해서 얘기를 했는데, 이것은 피부의 검음의 문제가 아니고 어, 우리의 죄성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그 죄가 가득한 머리, 머리는 몸 전체를 움직이는 거잖아요. 그래서 내 머리가 이제는 아니라는 거죠. 이제 시, 신부가 신랑의 품에 안겼다는 것은 내 머리로 사는 것이 아니고 신랑의 머리 되는 신랑에게 순종되어짐으로 사는 거죠. 그래서 머리를 왼편, 왼팔로 감쌌다는 나의 어둠에 대해서 감추어주고 빛인 오른편으로 덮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오른손이 하는 일을 왼손이 모르게 하라는 것은 무슨 말씀이냐면은 어, 오른손은 빛이잖아요. 빛 때문에 일을 왼손인 어둠이 모르게 하라 이런 말이죠. 그래서 또 오른편은 신랑의 편이에요. 그래서 오른편은 신랑의 편이고 왼편은 신부의 편이에요. 예. 그러니까 오른편으로 감쌌다는 것은 이제 신랑이 빛으로 감싸서 이제 빛 가운데로 거하게 하는 거죠. 어, 그런 상태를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아가서에 보면은 노루와 들사슴을 두고 너에게 부탁한다. 이 노루와 들사슴에 대해서 반복적으로 말씀을 하고 있는데, 이 노루와 들사슴의 특징이 무엇인가 하니까 굉장히 예민하다고 그럽니다. 소리에 굉장히 예민하다고 하죠. 그래서 어, 작은 바스락거리는 소리에도 아주 깜짝깜짝 놀라고 도망을 가는 것이 노루와 어, 들사슴이라고 합니다. 또 노루와 들사슴은 정결한 것을 먹는다고 하죠. 자, 이것은 바로 우리의 영적인 상태가 그렇게 돼야 된다는 거예요. 영적인 상태가 늘 깨어있는 상태이기를 원하는 거죠. 그래서 노루와 들사슴으로 통해서 우리의 영성이 깨어있으라는, 지성에 대해서는 이큐, I, 아, 지성은 아이큐죠. 어, 또 감성은 이큐입니다. 영성은 뭐냐면 에스큐죠. 그래서 영성으로 깨어있어요. 어, 아이큐, 지성과 감성도 깨어있어야 되겠지만 더 깨어있어야 되는 것은 영적인 감각, 영적인 그런, 어, 소리에 대해서 깨어있는 자가 되어야 된다는 것을 오늘 노루와 들사슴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어, 이 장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 여기 있어요. 십 절에 보면 나의 사랑하는 자가 내게 말하여 이르기를 나의 사랑 내 의욕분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할렐루야. 예, 나의 사랑하는 자, 나의 에, 의욕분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재요. 일어나라는 거죠. 지금 앉아있는 상태, 누워있는 상태, 이 상태는 뭔가요? 좌절된 상태, 그리고 자신에 대해서 어, 어, 과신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믿지 아니한 상태, 어, 불신의 상태죠. 한마디로 하면 불신의 상태에 있는 그 상태에서 일어나라는 거예요. 예, 신앙의 상태로 어, 불순종의 자리에서 순종의 자리로, 좌절의 자리에서 어, 소망의 자리로, 땅의 자리에서 하늘의 자리로. 그래서 베드로가 성전 미문에 앉은 앉은뱅이를 향해서 내가 어, 말을 할 때 뭐라고 하죠? 내게 은과 금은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으로 내게 주리니 나사렛 예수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그래. 할렐루야. 일어나 걸으라. 일어나 걸으라는 거예요. 에베소서 오 장 십사 절에 가니까 잠자는 자여 깨어서 죽은 자들 가운데서 일어나라 그래요. 어, 성경 늘 일어나라 그래요. 어, 영적으로 일어나라는 거죠. 육신적으로 일어나는 것이 아니죠. 육신적으로 검다, 육신적으로 뭐 게으르다 이 말을 하는 게 아니에요. 물론 육신적으로도 부지런하고 육신적으로도 아름다워야 되겠으나 그보다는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얘기하는 거죠. 낮은 자리에 있다는 것은 겸손의 자리에 있어야 된다는 말이죠. 영적으로 말을 하는 것과 육적인 말은 늘 반대편에 서 있어요. 그래서 오늘 일어나 걸으라, 의욕분 자는 나와 함께 일어나 걸으라는 거죠. 함께 가자라는 거죠. 함께 가야 된다는 그것을 십삼 절에 다시 말을 하죠. 나의 의욕분 자야 일어나서 함께 가자. 일어나서 함께 가자. 함께 동행이라 동행. 이건 동행. 어, 예수님 혼자 가시는 것도 아니고 우리가 혼자 가는 것도 아니고 주님과 우리가 동행. 신랑이 혼자 가는 거 아니죠. 신부가 혼자 가는 거 아니죠. 신랑과 신부는 부부의 관계는 뭐냐면은 동등의 관계일 뿐만 아니라 동행의 관계, 동행의 관계, 그 동행의 관계를 얘기하죠. 그러면서 십사 절에 말합니다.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있는 나의 비둘기야, 내가 네 얼굴을 보게 하라, 내 소리를 듣게 하라. 내 소리는 부드럽고 내 얼굴은 아름답구나. 그러니까 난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어 있다는 거예요. 숨어 있어요. 이 비둘기는 성령을 상징하거든요. 성령을 입었잖아요, 지금. 어, 나, 향기름이 아름답다고 일 장에서도 지금 말을 했죠. 예, 기름을 부어서 성령의 기름을 부어서 성령의 사람이 되게 했음에도 불구하고 지금 바위 틈 낭떠러지 은밀한 곳에 숨어 있어요. 은혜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은혜를 헛되이 받는 상태죠. 하나님의 성령의 강권하심에 은사를 줬음에도 불구하고 그 강권하신 은혜에 대해서, 은사에 대해서 깨닫지 못하고 잠자는 자리에 있는 사람, 그런 사람에게 주님은 다시 오셔서 초청하시고 불러내시는 거죠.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고 어떻게 해요? 은밀한 곳에 숨어 있지 말고 내 얼굴을 보게 해라. 주님과 대면하자 이러면 모세와 하나님이 늘 대면했죠. 대면해야 된다는, 만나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소리를 듣게 해라. 어떻게? 너의 소리, 찬송의 소리, 기도의 소리, 말씀을 읽는 소리, 또 순종의 소리를 듣게 해라는 거예요. 어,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것을 요청하는 거예요. 나와 동행하자. 동행이라는 것은 묵묵하게 걸을 때도 있지만 때로는 어떻게 해요? 그 얼굴을 마주대하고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찬양하고 기도하고 감사하는 그 소리가 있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그 소리를 못 내는 상태, 앉아있는 상태, 숨어있는 상태는 왜 있느냐? 왜 있는 거예요? 그것은 작은 여우를 허용했을 때 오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에 이렇게 말을 합니다. 음. 우리를 위하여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으라. 우리의 포도원에 꽃이 피었음이니라. 자, 포도원에 꽃이 피었어요. 꽃이 피면, 꽃이 피, 폈다는 말은 무슨 말이에요? 멀지 않아서 열매를 맺힌다 이런 말. 꽃이 지고 나면 그 자리에 열매가 맺히잖아요. 그 열매를 이제 성숙시켜서 어, 수확을 해야 되거든요. 그런데 이 여우, 작은 여우가 돌아서 막 헤집고 다니면서 그 꽃을 다 몽고 떨어버리고 작은 열매들을 다 밟아버리면은 어떻게 되겠어요? 포도원을 지키지 못하는 거잖아요. 이전에 일 장에서 뭐라고 해요? 술람미 여인은 내가 포도원을 지키지 못하였구나 그러잖아요. 포도원을 지키지 못하. 포도원을 지키는 방법은 뭐냐면은 작은 여우를 쫓아내고 허용하지 않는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작은 여우를 잡아라는 거예요. 여우 곧 포도원을 허는 작은 여우를 잡아요. 그 작은 여우가 뭔가요? 작은 여우가 바로 게으름, 작은 여우가 바로 사단의 생각, 악한 생각, 부정적인 생각, 아, 이런 것들이라는 거죠. 이런 것들을 제거해라. 이 예, 여우를 누가복음 십삼 장 삼십이 절에 의하면 헤롯의 누룩이라고 그러죠. 잘못된 가르침도 작은 여우예요. 진리가인 것 같으나 진리 아닌 것. 어.
참인 것 같으나 거짓인 것, 교묘하게 숨기고 들어오는 이단적인 그런 생각들, 또 가르침들, 이런 것들을 잡아라 이런 거죠. 그래서 얼굴을 보게 하고 소리를 듣게 해요. 이 얼굴이라는 단어는요, 을이 깃들어 있는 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을이 깃들어 있는 굴, 그게 얼굴이라고 그래요. 을이 뭐예요? 정신, 예, 정신, 그죠? 마음, 이런 거죠. 이 얼굴의 표정을 보면 그 마음이 보여지잖아요. 그죠? 그 사람의 예, 마음을 다 알 수 없을 때 그 사람 얼굴을 보면 돼요. 어, 그런 것 같이, 예, 얼굴을 보게 하다 너의 평온의 얼굴, 너의 소망의 얼굴, 너의 사랑의 그 얼굴, 사랑스러운 그 얼굴을 보라는 거예요. 그러려면은 우리 마음속에 깃들어 있는 포도원을 흐르는 작은 여우들을 제거해라는 거죠. 그 제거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내 사랑하는 자는 내게 속하였고 나는 그에게 속하였더라. 나는 너희 안에, 너희는 내 안에, 이 상태가 되는 거죠. 예, 이게 바로 포도밭의 비유잖아요. 어. 포도원 지기가 예수 그리스도이시기도 하고, 어, 그죠? 포도나무가 예수 그리스도이고 가지는 우리가 되죠. 예, 어, 내가 너희 안에, 너희가 내 안에 있는 단계, 예, 출애굽의 단계를 지나서 예배를 통해서 교제와 삶으로의 동행의 초청의 자리에 나아가라는 거죠. 이제는 언제까지나 이제 이제 막 출애굽해서 막 광야를 지나는 그런 단계가 아니고 이제는 그 광야도 지나라는 거죠. 그 광야를 지나서 이제는 뜰 동쪽 문에 들어와서 맨날 뜰에만 머물지 말고 그 뜰을 지나서 어디까지 가라는 거예요. 성소를 지나서 지성소 가라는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의 휘장이 찢어지는 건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를 죽이시면서 휘장을 찢어 놓으셨다는 거예요. 그 휘장을 찢어 놓아서 이제는 제사장만, 대제사장만 지성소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모든 하나님의 의로운 자녀들은 다 믿음으로 예수의 보혈로 지성소까지 갈 수 있다는 거죠. 오늘 그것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미 성령을 받았고 이미 은혜를 받았어요. 그러면 그 은혜에 대해서 확신을 가지고 주님 앞으로 나아갈 뿐만 아니라 그분과 동행하고 그분 앞에 얼굴을 마주하고 그분과 찬양하고, 그래서 주님의 생각이 나의 안에, 내 생각이 주님 안에, 주 안에 내가, 주님 안에 내가 서로 하나 되고 연합되어지는 그 상태, 부부와 같은 그런 연합의 상태가 되라는 것이 바로 아가서 이 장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야, 나의 의롭은 자야, 일어나서 나와 함께 가자. 그 음성이 오늘 우리를 향한 주님의 음성인 줄로 믿습니다. 고맙습니다.